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아멘. 여러분, 해리포터, 해리포터 얘기를 사람들이 열광했죠. 참 많은 사람들이 그 영화를 봤습니다. 책도 많이 보고요. 뭐 줄을 서서 뭐 책을 사고 그랬죠. 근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해리포터에 열광했을까? 그 해리포터가 작대기를 들고 뭔가 마술을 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서 그렇게 그, 그 모습에 열광을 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해리포터가 누구냐? 해리포터는요, 아빠 엄마가 없는 고아입니다. 아빠 엄마가 없어요. 그런데 삼촌집에 이모와 같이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그 이모가 그렇게 구박을 해요. 자기 애들은 위하면서 해리포터는 그렇게 구박을 합니다. 그런 해리포터가 호그와트 마법학교, 그 마법학교만 가면 인정을 받는 거예요. 야, 너 해리포터 아니냐? 캬, 해리포터다, 해리포터. 해리포터를 기대하고 해리포터를 인정하고 우러러보는 그 모습이 있다가 이제 방학이 되어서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면 여전히 구박을 받고 이모에게 꾸중을 듣고 야단을 맞는 그런 아주 초라한 해리포터의 모습으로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마법 학교를 가면 인정을 받고 아주 귀한 모습이 되는, 물론 뭐 마법 학교라는 그 설정 자체가 조금 어 우리 동화 같은 얘기지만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해리포터 얘기에 열광을 하느냐? 사실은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너무나 평범하고 우린 너무나 초라하고 우린 그저 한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데 우리도 해리포터처럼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모습 속에서 내가 뜻을 이루고 내가 세상에 뭔가 인정을 받고 마술적인 힘을 써서라도 내가 어떤 것을 드러내 보이는 그런 모습들 속에 열광하는 것이 아닌가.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나도 어떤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치 때문에 우리가 해리포터에 열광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구원자가 되시느냐, 어떤 구원자가 되시느냐, 여러분 그것을 알려면 이 구원이 무엇인지부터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기가 구원받아야 될 필요를 느끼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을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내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지 않는데 예수님을 굳이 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뭐고 구원의 가치를 알아야만 예수님의 가치를 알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선 기독교는요, 사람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를 가르치는 종교가 아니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느냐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이 진정으로 이 세상을 사는 이유를 다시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독생자 예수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은 사람이 무엇을 해야 구원을 얻느냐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느냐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그 구원에 대한 확실한 개념 하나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참 중요한, 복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보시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이걸 어전회의라고 그래요. 천상회의. 하나님 나라에도 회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회의 선상에 하나님의 천사가 재판관이 되고, 그런가 하면 사단은 그 피고의 죄를 낱낱이 고발하는 검사로 나타나고 있고, 여호수아는 피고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삼 절도 보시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러분, 이 여호수아는 누구고 왜 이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인가? 특별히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먼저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대표로 서려면 다윗 왕이나 솔로몬 같은 사람이 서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의 천상회의에 대표로 서는데 누가 서느냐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섰다. 또 그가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 이 더러운이라는 단어를 원문에 보면, 원문에 보면 더럽다는 정도가 아니라 구토나 배설물을 뜻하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똥을 뒤집어 쓰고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그 모습이 처참합니까? 그런 모습으로 지금 서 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그리고 그 옆에서 이 검사가, 사단의 맹렬한 검사인 사단이 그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참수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놈은 반드시 죽어야 될 놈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지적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이 내용은 어떤 환상일까요? 어떤 의미를 가진 환상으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내용일까요? 여러분, 우선 여기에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을 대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왕이 아니고 제사장일까? 여기는 아주 중요한 비밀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왜 바벨론에 망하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것을 따라가고 세상의 것을 탐하고 세상의 것을 쫓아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우상을 쫓아 사는 그들에게 하나님 벌하시고 그 바벨론에 끌려가게 하시죠. 그런데 바벨론 땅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회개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돌아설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이 돌아와서 처음에는 애를 썼어요. 그들이 성전도 다시 재건하려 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 성벽도 짓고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주변에 많은 이방의 족속들이 방해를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생기고 먹고 살 걱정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던 일 다 팽개치고 성전도 짓다가 다 때려치우고 다 집에 가서 뭐 그냥 먹고 사는 문제를 본인들 스스로 해결하며 그러며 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가 버린 겁니다. 그런 모습을 지금 하나님은 마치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걸레 같은 옷을 입고 서 있는 것으로 환상을 지금 스가랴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왜 대제사장이냐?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시고 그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다스려 가셨다면 이제는 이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시 성전의 영적인 제사장으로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배자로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 영적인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 그들이 마치 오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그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옆에서 사단이 계속 참소하는 겁니다.
이, 이 사람들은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이 인간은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참소하고 있는. 그런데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쩔쩔매고 있습니다. 막 어쩔 줄을 모릅니다. 그 냄새나는 똥물을 뒤집어 쓰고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장면을 여러분 한번 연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사 절을 보십시오. 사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나는 여전히 냄새나고 나는 어쩔 줄 몰라 하고 여전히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그런데 뭘 근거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지금 검사가 옆에 사단이 그렇게 지적질하는데 함부로 그렇게 옷을 벗겨서 입힐 수는 없는 겁니다. 그 근거가 오 절입니다. 오 절을 보시면 오 절 말미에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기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원어를 보면 그 여호와의 천사 앞에 정관사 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천사라는 거예요. 그 사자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과 거의 동격의 능력과 권세를 가진 천사로 나타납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시냐? 바로 구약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물을 뒤집어 쓴 그 여호수아 옆에 천사로 예수 그리스도가 옆에 서 있는 거예요. 그에게 그 오물 뒤집어 쓴 냄새나는 옷을 입히고 아름다운 옷을 하나님이 벗기셔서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입히시라고 명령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사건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미친다. 모든 의가 미친다. 미친다는 말은 전가한다는 말이에요. 패스한다는 말이에요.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패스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 우리의 악을, 우리의 그 병들을 다 걷어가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패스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는데 예수님에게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이 너는 오십도 안 되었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다고 하느냐, 그런 말을 하는 얘기가 나오죠. 왜 예수님이 그렇게 초라한 몰골이 되었느냐? 병자들을 고치시는데 그냥 고치시는 게 아니라 그 병을 예수님이 가져가시고 그 병자를 예수님이 은혜로 고쳐주신 거예요. 그게 패스하는 거예요. 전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간의 이 모든 부족함을 책임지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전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요, 모두가 다 오물을 뒤집어 쓰고 서 있는 이런 쩔쩔매는 존재들밖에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초라하고 우리의 모든 일들은 더 messed up 됩니다. 더 망가지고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옆에 서셔서 그 오물 뒤집어 쓴 옷을 패스 받으시고 아름다운 옷을 벗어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왜 기독교는 예수만 믿으라고 하느냐? 왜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얘기하느냐? 많은 방법이, 산을 올라가는데도 산 정상에만 올라가면 되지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 않느냐? 왜 예수만 구원의 길이라고 얘기하냐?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이 오물덩어리를 입어줄 존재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오셔서 아기 예수로 탄생하시고 이 땅을 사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주님이 뜻을 이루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으면 아무도 그 죄에서 자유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셨다. 우리의 속죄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우리의 마음의 고통과 아픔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은 얘기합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누군가 우리의 죄악 덩어리를 다 짊어지고 가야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밀이 바로 복음이고 이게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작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초라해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수 보혈의 그 옷을 덧입어야 우리는 이 세상을 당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여, 주님의 보혈의 피에 그 옷으로 우리를 입히셔서 그 은혜의 능력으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스가랴를 통해 보여주신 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 은혜로 덧입혀지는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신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그 초라한 몰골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축복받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오물덩어리를 주님이 뒤집어 쓰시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보혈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것을 이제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복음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큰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